요즘 우리나라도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이 우리 전통적으로 농경사회에서 먹던 그런 음식 습관을 버리고 패스트푸드 위주인 그런 서양 식습관을 그대로 모방하고 있다는 점이 참 놀라운 일입니다. 제 손자도 보면 너무 뚱뚱해요. 그 손 보면 콜라를 뭐 냉장고에다 가득 갖다 사다 놓고서 먹으면서 아빠가 그렇게 먹으니까 애들도 그렇게 먹고, 또 패스트푸드인 뭐 소세지니 햄이니 이런 걸 주로 많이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나 어른이나를 떠나서 병원에 가보면 사람이 넘쳐납니다. 아주 초만원이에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게 어떤 현상이겠습니까? 이 나라 국민성 전체가, 국민들 전체가 병원에 다 이렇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옛날 같으면 병원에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정말 한 동네에 한두 명 이렇게 병원에 가나 마나 이렇게 됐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법정 스님이, 돌아가신 법정 스님께서 늘 얘기했죠. 사람은 너무, 요즘 사람들은 그전엔 굶어서 많이 죽었지만 지금은 너무 많이 먹어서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뭐 유럽 사람들, 미국 사람들만 너무 많이 먹어서 죽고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 우리나라 사람이 얼마나 잘 먹습니까? 경제 대국이 되다 보니까 기름지게 먹어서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법정 스님이 이제 채식주의자였던 리프킨이라는 사람의 책을 읽으면서 그 채식을 해야 되는 그런 사정에 대해서 그 육식에 대한 그런 잘못된 점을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책을 썼는데 그 책을 읽어보면서 깜짝 놀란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잔인하고 무자비한가. 같은 인간으로서 정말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어린 수송아지가 태어나면 태어나자마자 거세를 합니다. 거세가 뭔지 아시죠? 이 생식기능을 잃게 만드는 거예요. 불알을 떼어내는 거죠. 말하자면. 임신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고기를 좀 순하고 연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비전 우리 속에서 공장식으로 키우다 보니까 짐승들끼리 서로 싸우고 뭐 상처 입히지 않기 위해서 쇳불의 뿌리를 태워버려요. 약으로. 마취도 하지 않고 그냥 약을 사용해서 그냥 태워버립니다. 정말 비인간적이죠. 말 못하는 짐승이다 해가지고. 그뿐 아니라 최소한 시간에 최대로 많이 고기를 많이 생산하도록 하려고 성장 호르몬제를 그냥 대량으로 투입을 하고 소한테 여러 가지 이제 병이 걸리지 않게 하는 각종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은 양의 항생제를 먹입니다. 특히 젖소들한테 더 많이 투여한다 그래요. 그거를. 그러니까 사람이 먹는 쇠고기나 우유나 이런 데서 항생제 성분 등 여러 가지 나쁜 성분이 있을 가능성은 아주 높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암에 자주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소는 풀을 먹어야 되잖아요. 원래 풀을 먹는 짐승이잖아요. 그런데 마블링이라는 걸 만들기, 고기가 연하고 비계가 좀 섞이게 만들기 위해서 옥수수나 사탕수수나 콩 같은 곡물을 먹여요. 곡물을 먹이면 원래는 안 되는 거잖아요. 영양이 부족하거나 그럴 때는 먹이는 건데. 그리고 이 곡물들은 또 어떻게 큽니까? 제초제를 그냥 왕창 쓴 그런, 여러분들 월남전에서 고엽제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다치고 죽고 지금도 고엽제 피해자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근데 고엽제는 위험한지 알면서 제초제하고 고엽제는 똑같은 겁니다. 성분이. 제초제는 위험하다는 걸 몰라요. 제초제를 그렇게 많이 친 곡물을 소한테 먹이면 그 소를 먹는 그 사람도 역시 똑같은 제초제나 살충제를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또 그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살충제도 많이 뿌리잖아요. 그런 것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소를 그대로 먹입니다. 소는 그대로 마음 먹고 그 사람한테 전해지는 거죠. 그대로. 미국 학술원 국립조사위원회에서 따르면 제초제에 오염된 가축 중에 소가 1등이라 그래요. 살충제에 오염된 건 2위라 그럽니다. 그렇게 많은 이제 그 제초제하고 살충제의 피해를 실제로 입고 있는데 그건 고스란히 사람한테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으로 제초제나 살충제로 인해서 발암 위험이 높아지는 것은 말할 나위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 우리 식생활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태로운 먹거리로 이루어진지를 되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흥망성쇠가 있잖아요. 항상 보면 로마같이 너무너무 강대했던 세계를 제패했던 그런 나라도 멸망할 때는 타국의 침략에 의해서 멸망한 게 아닙니다. 왜냐? 자기 스스로 그때 당시에 이제 너무나 미식을 탐했어요. 뭐 돈이 많이 벌리고 노량된 그 물자들이 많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미식을 탐하게 되고 고기에 배에 기름이 끼기 시작하고 흉폭해지니까 사람들이 뭘 했습니까? 사람들끼리 막 검투사가 싸움하는 거, 요즘 UFC하고 비슷한 거죠. 그런 걸 하고 사람들이 관중들이 모여가지고 소리 지르면서 보고 또 사람과 사자와 싸움을 시키고 죄수들하고 검투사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싸움을 시키고 막 이런 걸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주 퇴폐 문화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먹는 것도 그렇게 먹다가 결정적인 요인은, 로마가 멸망한 결정적인 요인은 그때 당시에 납이라는 게 처음으로 발견됐을 때 납이 최고의 상품으로 이제 알았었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그래서 납으로 만든 그릇에다 뜨거운 물을 해서 거기다 음식을 먹고 그런 거를 귀족들이 선호했습니다. 납에 중독되면 첫 번째 일어나는 증상이 뭡니까? 미치는 거예요. 미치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미쳐가지고 막 날뛰다가 죽어 자빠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그냥 저절로 풀썩 물어앉은 거예요. 그 제국을 다스릴 수 없게 그냥 자기 나라에 그냥 머무르고 침략은 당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스스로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그 식단 있잖아요. 우리는 전체식이잖아요. 밥에 국에 반찬 여러 가지를 놓고 이렇게 먹은 그 아주 좋은 식단을 이게 합리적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더 이상 그릇되게 먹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기 양을 줄이고, 그리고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제1의 발암물질이 고기라 그랬어요. 그 고기 안 먹는 사람은 암에는 절대로 걸리지 않습니다. 그 점을 아시고 건강을 위해서 또는 이 지구의 환경을 위해서 채식을 하시고, 되도록이면 우리나라의 전체식, 우리나라 식사법, 그 방법을 옛날 농경사회에 있던 그 옛날식으로 식사를 하는 것, 비빔밥으로 먹든지 뭐 이렇게 반찬 백반으로 해서 이렇게 식사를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점을 반드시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